선크림만 바르면 눈이 아프고 시렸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이지연입니다. 사계절 내내 우리 피부를 지켜주는 선크림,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바깥 활동도 늘고 햇빛도 강해지며 선크림을 더 열심히 바르실 것 같은데요. 자외선은 피하고 싶은데 선크림만 바르면 아프고 또 눈물까지 나서 바르기 힘드셨나요? 선크림을 바르고 눈에 통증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선크림의 성분입니다. 선크림은 크게 화학적 차단제, 물리적 차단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유기자차 선크림, 무기자차 선크림 들어본 적 있으시죠? 자외선을 열 에너지로 바꿔 화학적으로 분해하여 피부를 보호하는 화학적 차단제가 바로 유기자차 선크림이고, 피부에 물리적인 방어막을 형성해 자외선을 차단하여 튕겨내는 물리적 차단제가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. 두 가지 종류 중 눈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은 대부분 화학적 차단제인 유기자차 선크림에 들어있는데요. 유기자차 선크림에 주로 들어있는 벤조페논 쓰리, 아보벤존, 에칠헥실 메톡시 신나메이트 등의 성분들이 눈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화장품에 많이 들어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, 레티놀, 페녹시에탄올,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 등도 눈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눈에 불편감이 느껴지는데 많이 남은 선크림이 아까워서 또는 새로운 선크림을 찾아보고 사기 귀찮아서 등 다양한 이유로 계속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가장 먼저 나타나는 눈 시림이나 통증, 눈물 등의 불편함 뿐만 아니라 자극을 주는 성분들을 계속 사용한다면 알레르기성 염증 반응부터 심하면 시각세포가 손상될 위험까지 있습니다. 또 잦은 렌즈 착용이나 안구건조증으로 인해 각막에 미세한 손상이 있다면 눈이 더 예민해지며 충혈, 눈물, 통증 등의 증상이 악화될 수 있고, 세안을 하여 선크림을 모두 지워낸 후에도 증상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안과에 내원하여 정확한 진료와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선크림을 바르고 눈 시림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내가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이 유기자차 선크림인지 무기자차 선크림인지 확인한 후 무기자차 선크림 또는 눈에 자극을 주는 성분들이 없는 선크림을 골라 바르고, 선크림이나 화장품을 바른 후 렌즈를 착용하거나 눈을 만질 땐 꼭 손을 깨끗하게 씻고 눈에 선크림이나 화장품이 들어갈 정도로 가깝게 바르는 것을 피하여 눈 건강과 피부 건강까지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선크림을 발랐을 때 눈시림이 나타나는 이유와 해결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안녕!